자동차의 바다 세계를 품다. 2014 부산국제 모터쇼.
아, 네.
아 부산 국제모터쇼면 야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
네.
아 참 제가 뭐 좀 캠핑 분위기를 좀 즐기고 있어요.
그- 네네, 그러니까요. 어디 지금 굉장히 좋은 곳에 놀러 오신 것 같으신데.
그렇죠. 이 캠핑과 좀 어울릴 만한 차를 제가 좀 소개를 할까 합니다.
네. 네.
아무래도 뭐 캠핑과 어울리는 차. 게다가 지금 또 이 기아의 또 자존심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승합차 하면 대표적인 브랜드가 하나 있죠.
그렇죠. 바로 이 부산 국제 모터쇼를 기점으로 바로 이 카니발 뉴 카니발이 지금 나왔어요.
네. 오, 뉴 카니발. 기존 카니발과 과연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응. 바로 이 뒤쪽에 있는 카니발인데 일단 외관상으로 일단 옆모습이 굉장히 또 화려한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 네네.
상당히 일단 크기면도 크고 실내도 굉장히 일단 고급스러운 분위기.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캐리어도 조금 더 이렇게 커진 그런 느낌이 드는데 사실 저희로서는 조금 부족해요, 정보가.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담당자를 좀 만나 뵙고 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어떻게 재탄생됐는지 제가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네. 네. 네네. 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담당자 만나러 지금부터 갑니다. 가죠.
고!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우리 또 황성윤님 안녕하세요.
네. 네.
예, 자 아버지 또 기아 하면 이번에 최고의 신작 아니겠습니까?
네.
All New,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돌아온 예, 카니발.
예. 예.
All New 카니발이죠.
예.
아, 지금 저희가 지금 외관을 보고 있는데
네.
네.
외관상으로도 지금 뭐 좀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지금 보고 계시는 게 11인승 All New 카니발이고요.
11인승.
일단 디자인 특징으로 보시면 굉장히 강인하고 단단한 익스테리어 프로파일을 자랑을 하고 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일단 여기부터 보시면 이제 프론트 마스크도 굉장히 단단하고 solid하게 나왔고
와, 굉장히 좀 이게 어떤 남, 예, 남성미도 느껴질 수 있고
볼륨감이 있죠. 예.
오.
어떻게 보면 좀 여성스러운 좀 세련미도 좀 느껴질 수 있고.
네, 그래서 이제- 이제 프론트 마스크에 굉장히 신경을 써서 외관 디자인이 됐고 이제 전반적인 사이드 프로파일도 안정적이고 스포티하게 굉장히 라인이 잘 구현이 됐고요. 그리고 또 이제 보시면 미니 예.
휠이 굉장히 커요.
예, 그리고 이제 기존 미니밴과는 다르게 SUV스러운 그런 스포티한 이미지를 많이 줘서 인테리어 디자인이 설계가 되었습니다.
네.
말 그대로 이 진짜 이 가족 단위라든지 어떤 뭐 많은 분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차라면 적극 추천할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인테리어를 보시면은 굉장히 공간 활용성에 중점을 둔 디자인을 보실 수 있거든요.
저희 안, 저희 안쪽으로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아, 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 외관도 상당히 지금 많이 세련됐는데
예.
어, 네.
실내가 좀 상당히 근데 지금 솔직히 이번에 모터쇼에서 지금 공개된 차다 보니까
네.
예, 예, 예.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예,
관심?
관심을 주고 계시네요.
굉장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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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을 많이 가져다 주셔서
그러네.
반응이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네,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야, 저는 옆에 계신 것만 해도 벌써 가장 자랑스럽네요. <laughs> 자, 지금 너무 많으셔가지고 제가
네, 어,
아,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지금.
한번 볼까요?
어, 네.
예. 예. 야.
네, 이제 인테리어를 보시면 우선 이제 crash pad와 center fascia 라인이 수평적으로 와이드하고 고급스럽게 설계가 되었고요. 또 이제 뒤쪽으로 이제 시트 쪽을 보시면 이제 4열의 pop-up sinking 시트라고 이제 세계 최초로 적용한 공간 활용성이 중점을 둔 가변적인 시트 라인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네, 제가 지금 봤더니 지금 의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그림을 봤는데 이거를 공간을 잘 활용을 하면은 베드로도 또 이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예. 예, 이렇게 자유자재로 폴딩이 가능해서 이제 물건을 적재하거나 실내 공간을 넉넉하게 쓰실 때 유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어, 네.
아, 그렇군요. 야. 아우, 야, 지금 저 위쪽에는 뭔가요? 선루프인가요?
가격이나 여러 가지 설명을
야, 지금 보니까, 야, 선루프가 뒤쪽에, 우와, 배치가 되어 있으니까, 아마 운전, 아, 운전석에도 지금 선루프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선루프가 양쪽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앞쪽에 운전자도 좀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뒤쪽에 계신 분은 이 하늘에 아주 아름다운 공연까지 확- 확보할
양쪽에, 네.
네, 이제 아웃도어 액티비티를 하실 때 좀 이런 편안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안정성도 굉장히 신경을 써서 나와서
수 있어서 좋네요. 예.
네.
지금 이제 초고장력 강판을 무려 52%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아, 야, 그러면 이게 지금 안전 테스트에서도 최고의 성적을 받단 말이네요.
예, 충돌, 예, 충돌 안정성에서도 이제 뛰어남을 보여주고 있고, 또 이제 뭐 타이어 공기압 경보 장치나 액티브 후드 같은 기본 안전성을 강화한 사양들을 많이 적용을 해서 안전성에 충실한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렇죠. 사실 자동차를 선택할 때 있어서 뭐 공간, 뭐 너, 크기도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또 안전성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그렇죠.
네.
가족들 단위로 또 이용을 하다 보니까 또 안정성 면에서도 굉장히 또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예.
네.
야, 지금 저희가 지금 둘러보고 있는데도 가운데도 정말 많은 분들이 보시다 보니까, 야, 이걸 진짜 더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도, 예, 예.
네. 좀 안쪽으로 제가 들어보,
자, 뒤쪽 외관 좀 이렇게 생겼네요.
네.
보니까, 예.
네.
와, 뒤에 유리도 상당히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된 것 같고.
오, 네.
자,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제 접어지는 거죠.
예, 예.
접어지면 그러니까 트렁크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와, 또 의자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와,
어, 예, 예. 되게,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시트 디자인을.
지금 애기들이 지금 중점적으로 보고 계셨는데 어떤 점을 가장 주의 깊게 보고 계셨어요?
예.
시트 배열이라든지 트렁크 공간을 좀 보고 있어요.
네. 아, 어떠세요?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All New 카니발이거든요. 어떠세요?
시트 배열이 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진짜 배열이요? 어떤 점에서요?
구인성 같은 경우는 좀 3열, 4열이 나오면서 구인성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이 기존보다 좀 좁아진 것 같아요.
야, 이게 지금,
네. 이쪽에서도
음. 자,
또 비교할 수가 있고.
안녕하세요. 야, 제가 이렇게 저, All New 카니발 보다가 저 설명 요원 한 분을 만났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설명 요원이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아니 지금 이 어떤 설명을 한번 해주시, 주시겠습니까?
네.
뭐 차량의 뭐 어떤 뭐 출력 이런 거 여쭤봐도 되나요?
네, 출력은 202마력에 45토크 힘을 갖고 있습니다.
몇 cc입니까 이게?
2200cc입니다.
야, 200마력을 넘기네요.
네.
그러면 또 중요한 게 또, 또 가격대 아니겠습니까?
네.
기존 카니발하고 지금 나온 All New 카니발 가격대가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나요?
가격대는 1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 상승했습니다.
한 어느 정도의 가격대로
어, 근데 지금 확정된 가격이 아니라서 아직은.
어, 아직 출시가 되지 않은 건가요?
네, 6월 19일 날 출시할 예정인데 아직 가격대는 형성은 돼 있는데 정확하게는 아직 확정은 안 돼 있습니다.
아직, 아, 안 됐군요.
야, 지금 그 고객분들의 반응은 좀 어떤 것 같습니까?
반응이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뜨겁죠.
예.
특히 여기 이번에 4열 sinking 커버 시트가 저희가 적용이 돼서 그 부분에서 굉장히 문의도 많고 관심도 많으세요.
네. 그 시티가 과연 어떤 시티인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여기 보시면은 아, 네.
네. 네.
한번 누르고 아니 당기고 그다음에 누르면은 이렇게 적재 공간이 바로 생기거든요. 완전히 플랫하게 짐 공간이 생기고 이용할 때는 이렇게 시트가 바로 이렇게 올라오게 이제 legroom 같은 경우는 2열, 3열이 앞으로 더 당겨지기 때문에 좀 더 넓은 공간이 확보가 가능하고
아, 어. 아, 그렇구나. 역시나 승합, 어, 카니발 승합차다 보니까 캠핑 같은 거에도 좋고 많은 사람들이 타기에 정말 적재 공간이 가장 훌륭한 것 같습니다. 네, 또 다른 점이 있나요?
어, 또 다른 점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스마트 테일게이트 기능이 추가가 돼서요.
기존, 네. 네.
여기가 이것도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데 이제 캠핑 이제 짐을 들고 그다음에 스마트 키를 갖고 있을 때 여기 가까이 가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제 문이 열리게 되거든요.
오, 그냥 뭐 열쇠나 버튼이 아니라 자동으로 짐을 가지고 가게 되면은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 또 아, 그런 또 편리함이 있군요. 자, 그럼 이쪽 앞쪽으로 가서 또 볼까요? 어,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 새로, 새로 나온 All New 카니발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는 것 같은데요. 네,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안쪽에도 어떤 특이사항이 있나요?
네, 여러분들 All New 카니발의 인기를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네, 야. 내부도 기존 카니발과 조금 뭔가 다른 차별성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어, 2열에도 여기 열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특히 여기 보시면은 220V 컨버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여행이나 이제 레저 활동을 하실 때 충전을 하시면서 노트북이나 전자기기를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아, 220V면 상당히 충전이 빠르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저걸 가동시키기 위해서는 시동을 항상 켜야 되는 거겠죠, 당연히?
그렇죠.
아. 자, 그럼 저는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한번 앉아보세요.
예.
어떤?
아, 일단 뭐, 일단 요 앞좌석까지는 정말 일단 공간 확보는 정말 딱 잘 빠진 것 같고요.
네. 특히 이번에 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시트 베리에이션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가운데가 이제 보조석이 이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가운데가 통로 역할이 하게, 하게 되거든요.
어,
그래서 안에까지 쉽게 이제 진입이 하실 수 있거든요.
오.
야, 네.
이렇게는 통로 역할로 하고요.
자,
3열이나 2열, 3열에 이제 들어가실 때 쉽게 한 번에 쏙 들어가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뭔가요? 어?
자동,
아, 지금 자동으로 문이 닫히는 거네요? 와. 예, 저 좀 타고 갈게요, 저는요.
이야.
잠깐만, 제가 뒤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는요. 와. 어. 야, 탁탁 감기네요. 아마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뒤쪽에 타도 좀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이거 앞으로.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좌석이 되고요. 와. 아, 이렇게 좀 앞으로 당기면 좀 다리 넓게 탈 수도 있고.
그렇죠. 성희 씨한테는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 조금 더 뒤로 당겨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왜 그러세요? 자, 그리고 이 뒷좌석에 아까 말씀드린 이 썬루프. 와. 어, 좋네요. 야, 이거 뭐죠? 야. <laughs> 예. 아, 너무 밑에 잡지 마세요. 예. 자. 어. 정말 이 All New 카니발의 어떤 이 또 다른 이 한 수를 본 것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예. 자, 오늘 정말 설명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또 많은 분들이 또 여쭤보시기 때문에 바쁘실 것 같고, 저는, 어, 예. 박진영 설명위원님 감사합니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내, 보내드려야죠.
네, 보내드려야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바로 이 All New 카니발입니다.
네.
자, 이제 뭐, 요 지금 이제 신차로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또
네, 6월 19일에 출시가 된다고 해요. 딱 이제 캠핑을 가실 시기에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 더 많은 사랑과 인기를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기아에는 또 All New 카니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다양한 차들이 전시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다른 차로 제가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예. 정말 그 All New 카니발뿐만 아니라
이야.
예.
정말 다양하고 멋진 차들이 전시가 되어 있네요.
네.
이번에 만나볼 차가
기아의, 어, 프라이드.
자존심이네요.
기아의 자존심.
자존심, 자존심.
아, 이 프라이드는 예전 그 한 1900년대인가요? 예.
아, 70, 70년대 후반, 80년, 이제 80년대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20년 정도 이제 국민 소형차로서 계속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야, 1700, 아, 70년대. 그렇죠. 국민 성자 있죠.
그렇죠,
예, 예,
제
그렇죠.
예.
삼촌이 프라이드를 타고 다니셨거든요.
어, 네네네.
그때는 이게 사각으로 돼가지고. 자, 근데 이렇게 지금, 야, 이 21세기에는 변모된 모습.
어,
야, 정말 대단하네요.
네.
아, 이제 디자인 같은 경우에 이제 All New 프라이드 새 모델이 런칭됐을 때 이제 컨셉 자체가 이제 유러피안 해치백을 구현을 하도록 디자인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서요. 이제 해외 유수 이제 디자인 어워드에서도 수상을 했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세련되고 모던한 이런 프로파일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프라이드는 뭐, 아무래도 뭐, 남성, 여성 따지고 안 타는, 뭐 다 타는 차겠지만, 아무래도 좀, 여성이 타면 좀 더 어울릴 것 같나요?
네.
뭐 이제 여성, 남성 굳이 따지지 않고 좀 모든 사람들이 선호하고 있는 그런 좀 모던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응. 그렇군요.
네, 그렇네요.
자, 저희가 앞쪽으로 한번 자세히 한번 볼까요?
네, 앞쪽으로 가서
네. 어떻게 디자인이 형성되는지.
기존 프라이드에 비해서 이제 2014년 이번에 새로 출시된 거 맞죠?
아, 네, 이제 2014년형 프로바, 아, 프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익스테리어나 인테리어의 변경은 없고요.
네.
다만 이제 안정성과 이제 소음 진동의 개선을 위해서 이제 center fascia, 아, center floor undercover를 이제 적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소비자 기호에 맞춰서 이제 편의 사양을 좀 조정을 하였습니다.
오, 할 수 있도록 돼 있고,
예, 예, 예.
그러면 실내는 좀 어떻게 변형이 됐나요?
아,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이전 2013년 프라이드랑 비교를 했을 때 내외장의 디자인 변화는 없었고요.
아, 예.
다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양 변경과 안정성과 소음 진동 개선을 좀, 좀 내실을 좀 다스리는 그런 2014년형 모델을 보실 수 있고요.
아,
원래 이제 프로, 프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또 해치백 같은 경우에는 이런 포그 램프가 projection fog lamp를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되게 세련된 크롬 데코링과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에서도 볼 수 있는 이런 크롬 라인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들이 굉장히 선호를 하고 있는 그런 디자인 포인트입니다.
오.
그렇군요. 눈매도 상당히 좀 세련된 것 같고, 헤드라인이 뭐 상당히 큰 것 같아요.
네, 이제 헤드램프도 예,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날렵하고 볼드한 이미지를 줘서 소형차이지만 굉장히 단단하고 볼륨감이 있는 그런 looking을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요, 전혀 소형차 느낌이 나지 않고요. 어, 굉장히 타면은 안전할 것 같다는 정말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요. 내부에 어떤 특이한 점이 있나요?
자, 내부는 아무래도 그 기아의 어떤 그 산타페시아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어, 내비게이션 위치, 뭐 다 그쵸.
네.
네, 뭐 멀티미디어 사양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7인치 내비게이션을 사용을 하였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이제 버튼부에 있는 이제 크롬 데코링이나 저기 이제 클러스터 부분에 보시면은 크롬 라인 같은 걸 통해서 이제 내장의 고급감을 좀 강조를 한 사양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프라이드가 지금 몇 cc로 주셔야 되는 거예요?
어, 일단 현재 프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솔린 1.4랑 1.6이 있고 이제 5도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U2 1.4 엔진 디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연비는 어느 정도인가요?
아, 연비는 이제 가솔린 1.4 같은 경우에는 이제 13.3 수준이고 이제 가솔린 1.6 같은 경우에는 14.0이고요.
일단 뭐 13 나가면 뭐 연비 괜찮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완전히. 그렇지 않습니까?
일단 엔진 자체가 이제 감마 엔진 같은 경우에는 소음 진동 부분에 굉장히 강한 엔진이기 때문에 이제 연비도 구현을 하였지만 타셨을 때 이제 좀 조용한 실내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우리 이 프라이드의 색상은 한 몇 가지 정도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지금 현재 외장 컬러로서 이제 이 일렉트로닉 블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라이드에서 가지고 있는 이제 키 컬러로 이제 대외 커뮤니케이션용 이제 카탈로그나 뭐 여러 가지 이제 홍보용으로 강조를 하고 있는 그런 색상입니다.
어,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좋습니다.
자, 이 프라이드에 대해서 너무도 멋지게 설명해 주시고 자존심을 가져서 감사드립니다.
네.
자, 저 보내드려야죠, 이제.
네네, 뭐, 뭐 더 궁금한 거 없으시고요.
예, 더 궁금한 거는 뭐 개인적으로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자,
이번에 기아에서 정말 여러 가지로 All New 카니발뿐만 아니라 All New 프라이드까지 아, 정말 안정성을 우선으로 하는 차들을 많이 선보였는데요.
프라이드. 예.
네, 다음으로 또 소개해 보실 그냥 아, 네.
가보죠, 한번. 저희가 한번 가보죠. 예. 예.
어, 이거는 어떤
어, 이거는 뭐 시뮬레이션으로 직접 운전의 어떤 경험을 할 수 있는 곳 같은데요?
네, 네, 체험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창희 씨, 제가 지금 여기 앉아있긴 하거든요.
예. 예.
근데 사실 이게 지금 뭐, 뭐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어떤 기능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보니까 지금이 다 어떤 뭐 전자적인 시스템으로 돼 있는데 제가 한번 좀 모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또 모셔야 돼요.
아유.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야, 지금 보니까 거의 미래지향적인 어떤 차를 만드신 것 같은데 이게 뭔가요, 지금?
네. 네. 네.
이제 이게 UCD라고 네, UCD.
UCD요? 네.
네, User Centered Driving 주행자의 운전 편의를 돕는 시스템이에요. 네.
어, 주행자 운전 편의를 돕는다. 어떤 식으로 운전 편의를 돕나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이렇게 다섯 가지 기능이 있거든요.
네. 아, 여기 있네요.
HUD 있고요.
네.
3D 클러스터, 헬스케어, 모션 제스처, 무선 추진 무선지.
3D 클러스터, 헬스케어, 모션 and 제스처, 무선 네. 제가 여기
자, 네, HUD는 아무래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현재 K9에도 들어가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여기 원래는 K9은 7인치로 들어가 있는데 여기 이제 18인치로 확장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 눌러보시면은 네, 운전석에서 보이시게 될 거예요.
네.
와.
저 지금 화면이 보이는 게 아니고 여기서 쏴서 보이는 거거든요.
자,
아.
네.
아마 그 카메라 상에는 제가 이게 화면이 안 나오는데 저쪽 화면이랑 똑같습니다. 저 지금 저희가 보이는 저 두 개 화면까지 똑같은데 지금 우회전 하라 이런 표시가 뜨지 않습니까? 요게 지금 바로 유리 앞에 나오는데 아마 좀 반사가 돼서 카메라상은 잡히지 않죠?
어, 저기 speed limit,
예.
아, 네네네.
속도 그런 거 표지판을 인식한다든지 앞차의 거리를 인식해준다든지 어, 아니면 차선을 변경하거나 뒤에 차가 어, 이제 접근한다는 그런 표시가 이렇게 앞쪽에 그냥 windshield 앞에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어. 아, 자, 그럼 다른 버튼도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 3D 클러스터? 이건 뭔가요?
네, 3D 클러스터는 앞쪽에 클러스터가 보통 그냥 모니터로 보는 듯한 플랫한 느낌이 강해서 그런 의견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입체감을 많이 주면서 좀 더 고급스럽게 느끼시도록 네, 표현을 해본 거예요.
아, 제가 지금 여기에서 어떤 이제 기능을 작동을 해서 이제 운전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거 어떤 거를 이용해서 하면 좋을까요?
어, 일단 안전한 걸로는 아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시선이 많이 옮겨지게 되면은 이렇게 집중이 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시선이 그냥 windshield 이 바깥 앞쪽 환경을 보, 보면서 이렇게 주행 정보가 나타나니까 훨씬 안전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시연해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어, 시연해 보실 수 있는 거는 이제 행동이 들어가는 저기 모션 제스처 누르시면
네.
여기 밑에 적외선 카메라가 나오거든요.
아, 여기요.
네네네.
그러면은
네, 그럼 저보다도 직접 한번 시연을 한번 해주세요. 네.
네, 누르고 먼저 손을 인식을 잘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네.
어.
오. 이제 인식이 됐고요.
네.
이제 지금 보시면 음량이 작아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아, 정말이에요.
네, 5단위로 작아지고 있죠?
음량이 이 손에 의해서 작아지고 있어요. 다시 커지고,
네, 이제, 이제 다시 커지고요. 이제 다른 주행 모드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네.
어, 이동이 잘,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옮겨, 옮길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하면 헬스케어 시스템으로 넘어가고,
오. 아, 이게 지금 이 표시군요.
네. 지금 모두가 그렇게 바뀌고 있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상용이 된다면 개인이 이렇게 하나하나 모드를 지정해서 운전을 하면서 손으로 네, 모드를 변경할 수 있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자신의 스타일대로 변경할 수 있다 이런
아.
네, 네, 네.
말씀이시네요.
아마 그런 식으로 이용되지 않을까 생각이
아, 괜찮네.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예.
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한 손으로 운전하면서 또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걸 음식을 하고.
그렇죠. 예.
어, 네.
자, 어쨌든 오늘 설명 감사드립니다. 제 차에 빨리 만들어야겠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창희 씨 어떠셨어요? 자, 일단 제가 나갈게요.
아, 정말 그, 일단, 기아 자동차 부스에 와가지고, 어떤 색다른 또 미래지향적인 이런 시스템도 보고 하니까, 아, 오늘 모터쇼 정말 잘 왔다.
네. 네. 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그런데 아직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또 하나가 남아있어요. 오, 여기, 여기 보세요.
저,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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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뭐, 이거 뭐죠?
여기 보세요. 와. 이건 뭔가요?
오!
아니, 다리에 지금 뭘 달았어요, 발에.
이거 뭐죠? 이거 뭐 자동차는 아니고, 이거 뭐예요?
이거요? 입는 자동차입니다.
인간 자동차?
입는 자동차요.
아, 있는 자동차.
네.
아니, 잠깐만요. 아니, 이게 어떻게 움직이는 거죠?
어, 저희 기아자동차 벤처기술 연구팀의 연구원분들께서 이제 기아자동차 내에서 어, 이런 아이언맨을 모티브로 이런 걸 좀 개발을 해보셨는데 제가 정확한 구동 방식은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네, 아직 이제 상용화가 되지 않았고 그런 거이기 때문에 그쵸.
아, 지금 그러면 속력은 한 몇 킬로까지 나가나요?
지금 최고 시속은 15km.
15킬로.
15km.
그럼 이게 어떻게, 뭐 연료라든지 어떤 뭐, 구동 방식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충전해서.
그 정도 충전해서, 전기 충전이네요.
충전해서. 아, 충전하면은 어느 정도까지 사용할 수 있나요?
15km가 최대 속도, 최대 속도니까 최대 속도로 약 10km 정도.
아, 요 시내 공원에 이렇게 한번 산책하기도 좋고,
맞다, 네, 어.
네, 맞습니다.
예. 자, 한번 가시는 거 한번 좀 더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아, 여기 바닥이 좀 미끄러워서.
와.
아, 여기.
와, 브레이킹 잡는 모습도 아이언맨 같았어요.
네네네. 아니, 근데 여기 좀 쳐다보면은 이게 뭔가 들고 계신데 이건 뭐예요?
이게 이제 가속할 때도 사용하는 게 이제 가속 페달이고요. 브레이크 할 때도 이거로 잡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발 디뎌, 디뎌주셔도 되고.
오, 리모컨이 있었어요, 창희 씨.
이게, 이게 저희가 상용화로 만든 게 아니라서 조금, 네, 디자인이 그래서 보여드리기가 좀 그래요.
와. 아. 아유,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야, 야, 탐나네요.
네, 갖고 싶네요, 저도.
예. 어. 자, 오늘 제가 그 기아 자동차에 와서 새로운 그 신모델 뉴 카니발도 보고, 어, 정말 이 다양한 어떤 그 미래지향적인 어떤 그 아이템들을 또 만나봤습니다.
야. 네, 정말 앞으로 저희 자동차가 기아에서 만드는 자동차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관련된 제품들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예. 자, 여러분들도 빨리 오셔가지고, 이 매력에 한번 푹 빠져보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저는 또 다음 부스에서 또 인사드리죠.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자동차의 바다 세계를 품다. 2014 부산국제 모터쇼.